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2023년 4월 4일 천프로 마감 시황이고요. 오늘 다우가 0.98%, 나스닥이 마이너스 0.27%로 좀 마감을 했는데, 오늘 이제 미증시가 좋지 않았던 이유는 하나는 이제 뉴욕 증시에서 오펙 추가 감산 소식이 나왔죠. 이것 때문에 유가가 6% 상승을 하다 보니 기술주 중심으로 조금 좋지 않은 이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유가가 올라간다는 거는 이제 공장에서 이제 뭐 기름, 뭐 석유라든지 아니면 경유 이런 걸 사용을 할 때 원가 자체가 높아진다는 말이 되거든요. 그래서 공장 자체에서 이제 뭐 물건을 매매를 할 때 원가가 높아지기 때문에 수익성 자체가 낮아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유가가 올라갔을 때 이런 이제 일시적일 수도 있고 뭐 장기화될 수도 있는데, 공장에 대해서 수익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게 악재로 작용을 많이 합니다. 그런 것 때문에 나스닥이 좀 하락 마감을 좀 했고, 이의 영향으로 이제 코스피랑 코스닥이 이제 보합 마무리를 했는데, 보통 이제 한국 증시가 이제 막 예를 들어서 뭐 나스닥이 좋았다 그러면은 오전에 갭을 뜬 이후에 하락하고 이제 뭐 중간에서 막 약간 주식이 이제 빌빌댄다고 하죠. 그래서 힘을 못 쓰다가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뭐 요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실 뭐 디커플링이 많이 일어나죠. 나스닥이 안 좋아도 한국 코스피는 잘 가는 이제 움직임 보여줬었고, 나스닥이 잘 가더라도 뭐 코스피는 이제 잘 못 가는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 이유는 이제 제 개인적인 판단으로 그런 것 같아요. 금리 인상을 하고 나서 이제 외국인 자본이 많이 나갔죠. 그래서 작년 이제 12월부터 해서 1월달 초까지 해서 증시 자체가 뭐 3%씩 빠지는 굉장히 큰 하락장이 한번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나갔던 자금들이 좀 많이 나갔었기 때문에 미국에서 뭐 악재가 발생했을 때 한국 증시에 크게 뭐 이게 관여 영향을 끼치지 못한다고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런 것 때문에 약간 디커플링 현상이 좀 많이 발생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리고 뭐 그런 거 있더라도 뭐 자금이 요새 이제 외국인 자본도 많이 들어왔었기 때문에 미국 뭐 기름값 오펙 관련해서 뉴스가 나오다 보니까 조금 뭐 좋지 않은 흐름을 좀 보여줬었고요. 근데 오늘은 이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2차전지가 이제 큰 폭으로 좀 하락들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뭐 개인차가 좀 있었을 것 같아요. 오늘장 같은 경우에는 뭐 빨간불로 마무리를 했는데, 그동안 뭐 2차전지 섹터가 강했었기 때문에 이거를 좀 개미들이 많이 탔겠죠. 그랬을 때 이런 게 많이 빠졌다 보니까 뭐 코스피나 코스닥은 뭐 무난하게 뭐 보합권에서 마무리를 하더라도 이제 이런 뭐 엘앤에프 이런 종목 잡았던 경우에는 이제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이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장이 뭐 마무리됐을 때 나쁘진 않았지만 내가 이제 개미들 입장에서 올라가는 걸 타다 보면은 손실이 나서 이제 개인차가 있으실 수 있었던 장이었습니다.
좀 서론이 길었는데 어쨌든 코스피랑 코스닥이 좀 보합으로 마무리를 해줬고요. 그리고 그동안 강했었던 2차전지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오전에 이제 고점에 나오다가 이제 뭐 슈팅이 나오는 경우도 있었고, 그냥 이제 뭐 보합권이 있었던 경우도 있었는데, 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전에 좀 장 초반에 좀 올랐다가 하락을 했죠. 장 막판까지 좀 많이 쏟아졌는데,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어쨌든 차익 실현, 뭐 상승폭 반납, 뭐 바닥폭 하락 확대 이런 이제 움직임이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양대 지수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상승 마감을 하긴 했는데 주도 섹터 자체가 약하다 보니까 오늘 뭐 자금 들어온 종목들은 굉장히 많아요. 특히 이제 바이오주 쪽으로도 많이 들어왔었는데 2차전지 쪽으로 자금이 많이 이쪽으로 옮겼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뭐 전체 매도 물량이 나온 건 아니기 때문에 아직 끝나지는 않았지만은 조금 쉬어갈 수도 있다, 이런 관점으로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이제 중요하게 바라보셔야 되는 관점이 무엇이냐면은 현재 이제 주도주 섹터가 아직까지는 2차전지는 맞아요. 근데 이제 이 왕의 자리를 내놓을 것인가, 이걸 좀 잘 지켜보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조금 나왔었는데 내일 또 이런 차익 실현 매물 매도 압박이 가속화되는 것인가, 아니면은 오늘 빠졌으니까 잠시 눌렀다가 내일 다시 그 매수 이제 기관 외국인 뭐 개미들 다 개인들 다 해서 이 자금을 다시 받아주러 들어오는지, 이거를 좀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이제 2차전지가 뭐 에코프로 기준으로 뭐 차트상으로는 나쁘진 않은데 받아줄지 안 받아줄지는 내일 가봐야 알 것 같습니다. 오늘 딱 저점까지 내려오고 어느 정도 47만 4천에서 버텨주고 있어요. 하방으로. 근데 이거를 내일 깨줄지, 깨주고 뭐 여기까지 깨졌을 때 이 정도까지도 한번 내려와 줄 수 있겠죠. 여기서 내려와 줄지. 근데 들고 계신 분들은 안 빠졌으면 하겠지만은 만약에 매수를 안 하셨던 분들은 한번 내려왔을 때 기회로 잡아보셔도 되겠죠. 2차 전지 같은 경우에는 2025년까지 봤을 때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좋은 섹터입니다. 뭐 옛날에 전기차가 한번 올랐던 것처럼 이런 이제 2차 전지가 섹터가 굉장히 좋은 종목이고, 이게 지금 뭐 계속 이어질지 안 이어질지 모르겠어요. 내일 가봐야 알겠지만은 뭐 개인적으로는 조금 눌렸다가 아직 뭐 이게 힘이 굉장히 강한 자본이 많이 들어왔고 굉장히 강한 섹터이기 때문에 내일 어떻게 움직이는지 잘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이오주 쪽으로 좀 많이 갔어요, 자금이. 그래서 이제 알테오젠, 젠큐릭스, 뭐 넥스턴바이오, 레고켐바이오 이런 종목들이 좀 강한 모습을 보여줬고, 뭐 카나리오 바이오까지 해서 카나리오까지 넣어볼까요? 카나리오 바이오까지 해서 굉장히 좀 강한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지금 이렇게 강한 건 뭐냐면은 다음 주에 암학회 관련 이슈가 좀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좀 강하게 움직여주는 모습인데, 사실 바이오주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뭐 제가 옛날에 코로나 관련해서 말씀드렸지만은 제약회사들이 사실 실질적으로 약을 만들기 쉽지 않은 시장이에요. 왜 그러냐 하냐면은 지금 이제 바이오 회사들 중에서 실제적으로 뭐 약을 잘 만드는 회사 그러면 미국이나 인도를 좀 많이 꼽을 수가 있는데, 얘네들이 좀 약을 잘 만드는 이유가 뭐냐 했을 때 보통은 이 임상 실험을 할 때 좀 지원자가 많아요. 인구 자체가 많다 보니까 뭐 한국에서도 그렇지만은 이제 얼마 정도 뭐 어떤 병이 있다거나 아니면 임상 실험에 참여 뭐 일정 부분 뭐 금액을 좀 알바처럼 받으면은 그 약을 진짜 복용해보고 어떤 반응을 하는지 그런 경우에 이제 임상 실험을 진행을 하는데, 인도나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인구가 많기 때문에 그걸 뭐 지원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한국은 사실 뭐 인구가 적은 건 아닌데 그런 거를 좀 안 하려고 하고 있는 상이 많죠. 그렇다 보니까 신약 발표를 했을 때 뭐 어쨌든 실제적으로 뭐 사람의 무해한지 아닌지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 자금이 잘 막 들어오지는 아니, 자금이 아니고 그 신청자가 많이 없다, 지원을 많이 안 하다 보니까 이제 모집단이 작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약에 대해서 효과가 발행된지 안 되는지를 판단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고 좀 입증하기가 사실 힘들죠. 인도나 뭐 미국 같은 경우에. 그래서 바이오주 회사들이 솔직히 뭐 실제적으로 약을 만들어서 출시하는 데까지는 항상 힘이 드는데, 뭐 그거랑 별개로 주식은 그냥 신약 발표, 뭐 예를 들어서 뭐 췌장암 뭐 치료제가 나왔다 이런 뉴스가 나오면 그냥 바로 올라가 버리잖아요. 그런 것처럼 뭐 실질적으로 뭐 이 알테오젠이라든가 젠큐릭스 이런 회사들이 약을 만든다 안 만든다 사실 중요하진 않아요. 그냥 다음 주에 암학회 이슈가 있으니까 올라간다. 그래서 뭐 외국인이든 기관이든 다 자금이 이런 뉴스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래도 뭐 최소한 그냥 재물 보신다든가 아니면은 얘네들이 지금 약을 다음 주 암학회에서 뭐 직접 관련이 있는지를 찾아보시고 진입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좀 위험하기 때문에 뭐 코로나 좀 터졌을 때 뭐 코로나 팬데믹 상황 때 뭐 그때 이거 아니면 안 가는 안 가는 장 아닌 이상은 바이오주 추천을 좀 많이 안 드리는 것 같아요. 이런 위험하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카나리아바이오 보시면은, 카나리아죠, 카나리아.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때 대주주 이제 뉴스가 악재가 한번 있었죠. 이때 하한가를 갔었는데 하한가 가고 밑에서 다시 올려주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46만 650원까지 올려주는, 46,650원까지 올려주고 있는 모습인데 이거를 예상하기 쉽지 않다는 거죠. 제가 만약에 매매를 했다 쳤을 때 가정을 하고 여기에서 진입을 했다 가정한 다음에 이 하한가 전에 전 던졌을 것 같아요. 저는 대응을 한다 했을 때. 그리고 여기서 왔을 때 이 뉴스가 나고 다시 또 상한가를 바로 갔습니다. 하한가 이후 상한가를 갔는데 여기서 또 이제 진입이 더 간다. 그리고 그나마도 빠졌기 때문에 여기서 사서 더 간다. 확신을 갖고 사실 진입하기는 쉽지 않아 보여요. 제 이제 개 매매하는 관점에서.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이제 개인들이 만약에 차트 같은 거 보시고 뭐 오래 투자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런 건 간다 확신을 가지고 솔직히 할 수는 없어요. 만약에 근거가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서 바이오주를 보통 추천을 많이 안 드리고 이제 권해드리지도 않는데, 이런 게 좀 다음 주에 암호화폐가 있다 보니까 강해요. 그래서 이걸 또 나눠볼 수는 없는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그냥 이게 다음 주니까 2차 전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고 나서 다음 섹터를 보면 봤지, 저는 이거를 좀 추천을 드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위험하다 보니까. 왜냐면은 진짜 이것처럼 고점에 샀는데 바로 하한가 나고 상한가 이게 빠졌을 때 20% 이상에 던지는 분도 있잖아요. 근데 냅두면 또 상한가를 갑니다. 그럼 이걸 또 사요. 개미 투자자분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라는 게 다 그렇습니다. 뭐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 사람이다 보니까 이런 일이 빈번해요. 그렇다 보니까 뭐 물리고, 옛날에 뭐 신풍제약이 25만 원까지 갈 때 그거 뭐 2500% 갔는데 그거 다 드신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100%, 200% 먹고 먹더라도 25만 원에 물리시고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그동안. 그래서 이게 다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바이오주 그냥 이런 이슈가 있다, 이런 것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매매를 하신다 그러면 진짜 단기적으로 뭐 자금 단타로 자금 들어왔을 때 뉴스 보면서 그냥 진입을 했다가 매도하신 전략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1000% 관심 종목은 이제 오늘 좀 이제 그 BNGT가 자금이 한 6% 정도 들어왔죠. 그래서 제가 저점 잡아간다라고 계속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저점을 받고 좀 이제 반등을 하려고 움직임을 좀 보여준 것 같아요. 그래서 한 2.3%까지 내려온 모습이고, 새빗켐 이제 오늘 이제 폐배터리 이슈가 뉴스가 이제 장중에 좀 조금 떴었어요. 근데 지수 자체가 2차전지가 약하다 보니까 좀 하락을 했는데, 그 원래 이제 기존에 새빗켐 전에 2차전지 뭐 폐배터리 관련해서 뭐 MPC가 좀 많이 갔었고, 성우하이텍 이런 종목들이 조금 많이 가고 막 그랬었는데, 이제 저는 이제 그 종목보다는 새빗켐 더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락해서 안내 드린 이후에 이제 16%인데 여기서 저점이기 때문에 뭐 최저점은 좀 지나쳤는데 좀 올라가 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잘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저는 이제 잡은 시점 기준으로 이제 표시를 하기 때문에 뭐 추매 이런 걸 생각 안 합니다. 저는 그냥 안내드린 시점 이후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새빗켐도 뭐 지속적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넥스트칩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반도체 칩 이런 해서 조금 이제 2차전지라 오늘 좀 하락을 했었죠. 그래서 좀 하락을 했는데 같이 동반 빠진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뭐 크게 뭐 엄청나게 오늘 10,500원 지지를 받아주고 있죠. 그리고 이런 보면은 뭐 되게 뭐 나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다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수 자체가 뭐 시장에 악재가 발생을 해서 하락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 뭐 갖고 계셨다고 2차전지 갖고 있는데 하락해서 어떡할까 이렇게 걱정하지 마시고, 내일 판단하신 다음에 내일 보시고 자금 다 차익 실현 매물이 많이 나온다 그러면 또 정리를 하시고 다시 재진입을 보시는 게 중요하시고요.
왜냐하면 장기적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워낙 이제 많이 잘 갔었기 때문에 눌림목이 좀 오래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에코프로비엠이 한창 잘 갔을 때, 지금 이제 이렇게 간 거 말고 한창 잘 갔을 때 전기차 관련 이슈가 아마 있었습니다. 그때 얘가 14만 원까지 갔다가 이제 그렇게 크게 정리가 나왔죠. 숏이 나왔죠. 굉장히 하락폭이 컸었는데 이거를 버티고 나면 올라가긴 합니다. 결국에 버텼죠. 버티고 나면 올라가긴 하죠. 이렇게. 근데 기간이 2년이 걸린다는 거죠. 1년, 2년 걸린다는 거죠. 그래서 2차전지 물려도 솔직히 뭐 옛날에 뭐 해운주라든가 이런 것처럼 물렸을 때 답이 없는 종목은 아니고 물려도 이 이상으로 갈 거라고 당연히 보긴 하지만은 시간이 너무 걸리니까 주식이라는 게 제가 맨날 말씀드린 말인 것 같아요. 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게 다 기회비용. 내가 만약에 여기 자금에 1억이 물려가지고 1년 동안 그냥 놀렸다가 놀린다 라고 봤을 때 솔직히 너무 큰 손실이기 때문에 기회비용 자체로 맨날 종목들 급등 나온 게 있는데 나만 수익 안 나고 이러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좀 고점이면은 정리하시고 저점을 잡는 방법으로 좀 대응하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오늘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제 켄코 에어로스페이스가 좀 정리를 좀 추천을 권해드렸죠. 그래서 오늘 이제 하락을 하고 정리를 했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2월 9일날 이제 안내를 드렸어요. 그래서 2월 9일 이후에 이제 횡보하고 저점까지 좀 하락을 했다가 이제 시원하게 올려줬죠. 근데 이게 제가 그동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종목 자체가 스페이스X 뉴스가 좀 나올 수도 있다. 그리고 이제 제3사, 제4사 통신사로 진입을 할 수가 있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저점 찍고 나서 굉장히 우상향을 크게 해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도하시면서 한 10% 이상은 다 많이 수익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좀 길게 가지고 있었지만은 제가 말씀드렸죠. 길게 한 달, 두 달 갖고 있어도 제가 드린 거는 무조건 익절하고 나오시니까 좀 지켜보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것처럼 오늘 좀 켄코아 매도하면서 4월 첫 번째 이제 익절하는 종목인데 좀 다들 축하드리고, 맥스트 이건 아까 제가 잘못 넣은 거고, 맥스트 메타버스도 이제 어제 MP 악재로 좀 빠졌었는데 좀 어느 정도 지지를 받아주는 모습이죠. 동국제강 이제 뭐 그냥 바닥에서 좀 횡보하고 있고요. 피델릭스, 뭐 현대로템, 삼성물산, 필옵틱스 이 종목이 신규로 들어가는데 오늘 조금 소폭 하락이 있었는데 뭐 크게 그렇게 문제될 정도로 하락은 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편안하게 좀 추매를 뭐 개인적으로 제가 추매를 권해드리지는 않았었는데 뭐 개인적으로 매매하실 때 이런 거 뭐 추매하시면 좋겠죠. 그리고 오늘 이제 신규로 들어갔던 게 자람 테크놀로지 들어갔었고, 이 종목도 뭐 굉장히 좋은 종목이고 상장된 지가 얼마 안 되긴 했는데 언제든지 상승 여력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리고 SK아이테크 이것도 종목이 뉴스에 떴었는데 9만원 넘게 급등을 했죠. 잠깐 제가 뭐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이 종목, 그리고 이제 SK이노베이션 이 종목이 좀 괜찮아 보여요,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유튜브 보시는 분들한테만 좀 말씀드리면은 SK이노베이션 자체가 지금 만약에 내가 매매를 할다, 개인적으로 매매를 한다 했을 때 좀 들어가 보고 싶은 종목입니다. 그래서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자금이 여유가 좀 그 18만원대이기 때문에 좀 자금 자체가 여유가 있으시다, 좀 여유 자금이 있는데 매수를 뭐 할까 고민이 되신다면은 조금 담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뭐 이렇게 반도체 아까 좀 하락했다 말씀드렸죠. 한미반도체, 그리고 이제 제주반도체, 미래반도체. 근데 미래반도체가 대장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이 좀 크게 상대적으로 안 빠진 것 같아요. 상승폭 대비해서. 그래서 잘 뭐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네, 오늘 뭐 특징적인 건 끝났고, 내일 또 어떻게 흐름, 오늘 뭐 장중 보긴 해야 되는데 내일 어떻게 마감될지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오늘 하나 정리를 했으니까 내일도 뭐 오늘 신규로 권해드렸던 뭐 자람테크라든지 필옵틱스라든지 언제든지 상승이 나와줄 수 있으니까 저랑 잘 소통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유튜브 하단에 이제 입장 카톡방 이제 저희가 운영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정보 같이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유튜브 하단에 보시면 오픈 채팅방이 그냥 이제 들어오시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광고가 막 진입이 되신 경우가 있어가지고 간단하게 이제 광고인지 아닌지만 확인한 다음에 저랑 같이 이제 소통하시면서 수익 보실 수 있으니까 많은 입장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 하단에 있습니다. 저는 내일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